안녕하세요. 제주도 캐노피 시공 1등 캐노피아윤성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한림읍 전원주택에 썬룸 시공을 하러 왔습니다. 고객님 댁에는 이렇게 그림 같은 뒷마당이 있는데요. 뒷마당 공간이 외부에 노출되어 있어 여름철 뜨거운 햇살이나 들이치는 비를 막아주는 비가림 구조물이 없어서 이렇게 예쁜 공간을 활용을 못하고 계셔서요. 캐노피아윤성이 예쁘고 튼튼한 썬룸 시공으로 더욱더 편리하고 즐거운 전원주택 생활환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택의 외부 공간을 내부 공간처럼 활용하는 방법은 첫 번째로 상부에 비가림 구조물을 설치하는 캐노피 시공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번 고객님 댁처럼 삼면 전체를 막는 썬룸 시공이 있습니다. 고객님 댁은 다용도 온실로도 활용을 원하셔서 렉산 온실 시공으로 선택하셨어요. 이번 작업은 크게 세 가지 시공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는 주방 뒷문 쪽 썬룸 시공, 두 번째는 거실 뒷문 캐노피 시공과 데크 작업, 세 번째는 뒷마당 짜투리 공간 데크 작업입니다. 캐노피아윤성은 한번 시공을 맡기신 고객님께서 다른 고객님을 소개시켜 주시거나 새로운 시공을 재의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이유는 바로 어느 것 하나 허투루하지 않는 꼼꼼함이 비결입니다. 보통 타업체 같은 경우 맡긴 시공만 후다닥 빨리 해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캐노피아윤성은 시공을 위한 기초 작업부터 꼼꼼하게 시공합니다. 고객님의 별도 요청이 없어도 본격적인 시공 전에 썬룸 시야를 가리는 나무 가지치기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썬룸을 시공할 주방 뒤 공간을 고압 세척기로 벽면부터 바닥까지 깨끗하게 청소부터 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어차피 벽면은 페인트를 재도색하고 바닥은 데크를 시공하여 가려질 공간이지만 공들여 꼼꼼히 시공 장소를 청소하는 캐노피아윤성입니다. 바닥 오일 스텐 작업도 한 번만 도포 후 끝내는 게 아니라 3번에 걸쳐 꼼꼼하게 발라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공을 위한 기초 작업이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썬룸 시공을 시작합니다. 제주 해풍에 부식 없는 해안 전용 바로 썬룸 기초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의 강한 바람과 태풍에도 끄떡없는 튼튼한 해안 전용 바로만 시공하기 때문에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안 전용 바로 특허받은 제품이라 해풍으로 인한 부식은 절대 걱정할 일이 없답니다. 이제 해안 전용 바 상부 프레임 작업이 끝나고 상부면을 폴리카보네이트 다이아몬드 렉산으로 시공합니다. 캐노피아윤성의 해안 전용바 렉산 캐노피와 샌드위치 판넬 시공을 비교해볼까요? 샌드위치 판넬은 채광이 좋지 않아서 이렇게 캐노피 아래가 어둡고 칙칙한 경향이 있습니다. 캐노피아윤성의 렉산 캐노피는 채광은 방해하지 않고 자외선만 차단해주니까 이렇게 렉산 아래가 산뜻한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부면만 막는 캐노피 시공에서도 이렇게 내부 느낌이 달라지는데 3면 전체를 막는 썬룸 시공에서 샌드위치 판넬을 사용하면 썬룸 내부가 창고같이 어둡고 답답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서비스로 시공해드리는 내부 조명 등과 함께 전원주택 외부 인테리어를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캐노피아 윤성의 렉산 썬룸 시공.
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There's nothing there for me.
그 결과물을 함께 감상하시죠.
I move on as the wind blows, hoping to wash up on that shore, and the sand will hold me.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is a seaside, is a seaside.